예, 울산역 앞에 나를 내려놨군요.
오늘은 멀리 좀 가보려고요.
정말 타고.
이번에 힌트는요.
예.
하얼빈보다는 너무 그때 가서 고생하셨으니까 가까운 곳으로 갈게요. 이게 힌트입니다.
이게 뭐예요? 이건 저거 아니야? 일본 국기 아니야?
네. 그럼 두 번째 힌트를 찾으러 가시죠.
어디로?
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셔야죠.
아, 여기서 뭘, 뭐, 어? 이걸 보고서 그냥 이 사람들이 오늘 이제 제가 뭐 먹으러 가야 할 이제 음식점을 이걸 보고서 알아맞지 찾아가라고 날 보고서.
음식점이요?
예.
안에 이 뭐 근데 뭐 있는 것 같은데 여기.
아무것도 없지. 없습니다. 아, 이 안에 그 글자는 아무것도 아니고.
두 번째 미션을 같이 해보시죠.
뭐요?
여기로 5개만 옮기시면 두 번째 힌트를 드릴게요.
누가 내가?
하고 우리 기사분하고 같이 딱 1분 드릴게요.
1분에 5개. 순식간에 옮기지 뭐. 뭐. 우리 조선인은 젓가락질 하면은 뭐 순식간에 옮기지. 그게 뭐 이게 뭐 별거라고. 아이고 참 그죠. 예, 예. 참네. <laughs> 10개도 하겠다 야.
잠깐만요.
예.
아까는 채 누르기도 전에 다 하셨어요. <laughs> 시작.
뭐 이걸 일이라고 이걸 미션이라고. 참네. 야, 쌀알을 가져와. 쌀알을. <laughs> 어? 깨 하나 할까? 우리 깨. <laughs> 참깨. 이거 미션을 내가 수행을 했으니까 그럼 뭘 내.
두 번째 힌트는 이겁니다.
메주? 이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 일장기하고 메주하고 무슨 연관이 있어?
이거하고는 연관 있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콩으로 메주 담그는 건 맞는데, 근데 이건 왜 준 거야? 이 근처에 혹시 뭐 이거 이렇게 연관이 되는 맛집이 있나요? 아, 메주하고 뭐 이 일본 이거하고 맞는 이 근처에.
음식을 뭐 만드는 음식을 이게 이쪽 줄 말고 이쪽 줄에 지금 맨 이쪽 줄에 앞부분에 언양 애들이 고향이 언양 사람들이 좀 들어 있거든요.
예. 예, 예. 아, 그래요?
그쪽
기사분들이. 아, 저분은 여기 와서 자기가 설명 다 뭐 미리 막 해주고. <laughs> 이게 일장기하고
이름을 알아야 되는데.
매주.
일본하고 메주하고 연관이 되는 콩하고 이 뭐 언양의 맛집이
모르겠는데요. 잘 모르겠어요.
된장국집 <laughs> 이런 있어요.
모르겠습니다.
전혀요?
네, 전혀 모르겠는데.
뭐 그래 어려운 걸 들고 와가지고.
<laughs> 아, 그러니까. 이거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지, 그죠? 그럼 이제 메주.
메주 콩 가지고 만드는 거 뭐 된장찌개?
응.
한 발짝만 더 나가보세요.
예?
가깝습니다. 한 발짝만 더 나가보세요.
된장국?
한 발짝만 더 나가보세요.
한 발짝. 자, 나갔다. 한 발짝 나갔는데 뭐 안 나오잖아, 안 나오잖아. 메주로
메주로 뭐 청국장.
청국장.
딩동댕동 할게요. <laughs> 딩동댕동.
청국.
입니다. 그 부분에
없네. 낫토 청국장 하는.
예, 가면은.
그러니까. 아, 이 땡기는 거네. 나 옆으로 밀었어. <laughs> 그냥 이렇게 그냥 막 들어가면 되는 거야? 오, 그냥 이렇게, 아, 이렇게 생겼구나. 야,
한번 걷어봅시다. 잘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, 예.
예, 예.
이렇게. 근데, 아, 저는 그냥 이렇게 싹 다, 야, 여기 올라 앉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난 여기 앉으려고 그랬는데.
<laughs>
아, 그게 아니고 그릇 이렇게 돼 있구나.
예. 한번 이렇게.
아, 예, 예. 막 진이 올라오네.
예, 예.
진이, 진이.
<laughs> 한번 드셔보십시오.
예, 예. 우와, 와. 이봐라. 이 끈이 하얗게. 쭉 이렇게. 야, 이거 입에서 떨어져.
한번 가면서.
예. 고소하다, 야. 진이 너무 심하게 붙어 입이 안 떨어지려고 그러네. 야, 이거 먹으면 뭐에 좋아요?
이게 자, 혈전, 피가 탁할 때 혈전에 이제 좋고, 변비나 이런 장애 안 좋은 사람들은 아주
예. 아, 그래요? 예. 그럼 나 이거 먹으면 이제 그 피가 맑아지는 거죠?
그렇죠. 예.
아, 그럼 이제 다 먹어야겠다. 응, 응. 얘가 왜 안 떨어지는 거야? 안 떨어져. 응, 응. 어쩌 그래?
<laughs> 어떻다.
근데 지금 아, 이거 큰일 났다, 지금. 막 줄이 여기저기 <laughs> 마술하는 것 같지 않니? 입에서 실 나온다. 입에서 실 나. 쭉쭉. 할 때마다 아우, 이야. 깔끔하게. 이거 청국장이네, 그죠?
알겠습니다.
요건 아, 비빔밥.
비빔밥입니다.
팔첩반상이네, 팔첩반상. 이게 이제 여기 파도 들어가고 이제 겨자도 들어가고 약간의 간장도 들어가고 해서 아까 그냥 먹을 때하고는 또 맛이 다를 거거든. 와, 이 실 달리는 거. 젓가락에. 일단 먹겠습니다. 아, 피가 맑아지고 있습니다. 이건 아껴놨다가 이따가 또 먹겠습니다. 왜냐? 청국장도 먹어야 되고 비빔밥도 먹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. 근데 이 비빔밥에요. 자, 보세요, 여러분. 요게 난 처음에 비빔밥에 왜 포도가 들었을까 했는데 포도가 아니고 낫또예요, 낫또. 비빔밥에. 일단 제가 비벼볼랍니다. 아, 맞지. 이 청국장 맛부터 봐야지. 아, 그래. 이 맛이에요. 가끔씩 제가 이 청국장을 어려서부터 먹어서 이 맛이 그리워서 청국장 하는 집 아니면 뭐 집에서도 이렇게 끓여 먹곤 하는데 이상하게 이 맛이 아니더라고. 근데 제대로 된 청국장이네 진짜. 속이 이렇게 시원해지는 느낌. 이게 우리의 맛이에요, 우리의 맛. 침 삼키지 마라. 인상 쓰지 마라. 나 이제 비벼 먹을 거야. 일단 비벼 보겠습니다. 퍼지면서 이 특유의 향 자체가 지금 뭐가 요 자체 향이 이렇게 내가 뒤적뒤적 하니까 올라와요. 맛을 한번 보고.
그 <laughs> 집에서 그냥 이렇게 청국장만 넣고 이렇게 나물 넣고 이렇게 비비면 이제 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면 여기 낫또가 들어갔잖아. 그래서 되게 미끌미끌 <laughs> 미끌미끌 한데 이게 되게 잘 넘어가는 거 있지. 식감이 입안에서 왜 이렇게 반질반질한 것이 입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느낌. 그래서 숟가락 가지고 한번 떠먹어봐. 어떠냐?
그냥 좀 기름진 맛.
근데 여기에 기름은 안 들어갔어. 네. 근데 이제 이거 아까 담근 이제 그 이 청국장 그게 들어갔기 때문에 미끌미끌한 거거든. 줄 쭉쭉 달렸잖아. 그게. 아, 피터 한번 먹어봐라. 배고프면. 청국장을 잘 안 먹던 젊은 세대들은 좀 이제 색다른 맛이라고는 할 수 있겠지. 근데 이 맛을 아는 사람들은 이게 너무 맛있는 맛이야.
맞아요.
맛있는 맛이라니까. 채식 감독도 한 숟가락 할래?
건강한 맛이에요.
그러니까 이 집은 왠지 이제 나는 그런 느낌이야. 단골이 될 것 같은 느낌. 이 집에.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찔 것 같은 거. 그럼.
사장님 오셔가지고 한번 또 말씀하셔야 돼요.
어떻게 이렇게 청국장을 여기서 이렇게 할 생각을 하셨어요?
저희가 뭐 직장을 그만두고 고향에 돌아와서, 예, 예.
예, 예. 아, 여기가 이제 고향이시네.
저희 언양이 고향입니다.
예, 예.
고향에 와서 마땅히 이제 뭘 할까 싶어서, 당신 이제 일본 사람이니까 한번 청국장하고 낫또하고 한번 맞는 음식을 한번 해보시라.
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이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청국장과 낫또가 함께 뭐 이렇게 어우러지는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
예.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의 매치가 됐네요.
예, 예.